페이지는요. 뭐 폐병 환자처럼 기침을 해. <laughs> 진짜 92.
맞죠?
예. 90.
가렵잖아.
예, 92쪽이네요. 예. 야, 무슨 폐병 환자처럼 기침을 해, 진짜. 92페이지입니다. 단어 볼까요, 여러분들? 이거 무슨 뜻이죠?
Environment.
환경.
Environment 맞아요. 환경이라는 뜻이죠. Environment의 N 철자 조심하시고요. 이거 써보세요라고 했을 때 못 쓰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 Environment N 빼는 친구들이 제일 많아서 난 N에다가 별표 하나 칠게요. 이렇게. 예. 진짜 학생들한테 야, 환경 영어 단어로 E로 시작하는 거 environment 발음도 알려줘. Environment 써봐. 그러면 애들이 이렇게 씁니다. Environment.
언제?
예, 나 영어 개잘함. 씁니다.
괜찮네요.
틀렸죠? 못 틀렸어요? 방금 얘기한 대로 N 빼먹었죠? 그렇죠. 이런 애들 워낙 많이 봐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N에 별표 쳤어요. 문장 봅니다. There is a saying that nature knows best 그랬습니다. There is a saying 그랬어요. There is a saying. Saying이 뭐냐? 말인데 보통 어떤 뜻을 쓰이느냐? 격언, 뭐 속담 이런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Proverb처럼. 속담, 격언 이런 말이에요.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격언이냐? 바로 Nature knows best라는 격언이 있어요. 자연이 어떻게 한대?
짱이다.
가장 잘한다. 자연이 제일 잘 알아 라는 말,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 이해가 잘 안 되죠, 아직은 우리는요. 뒤에 봅니다. This seemed to be very true. Seem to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해석하죠. 이것은 뭐인 것 같아요? Be very true. 정말 진실된 것 같아. 진짜인 것 같아. 그 다음이에요. 별표 하나 칠게요. When it comes to가 나왔습니다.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하여 혹은 뭐뭐에 관하여 말하자면입니다. 어려운 표현이에요. Cleaning wastewater. 뭐에 관해 말하자면 그렇대? Cleaning. 깨끗하게 하기죠. 우리 이거 난 얘가 정화하기라고 의역해 볼게요. 뭐야? 그 다음 wastewater가 나왔기 때문에 난 얘를 정화하기라고 바로 해석을 한 거예요. Wastewater, 버려진 쓰레기 물, 이거 뭐예요? 오수죠. 오수.
오.
오수를 정화하는 데 관해서만큼은 이 말은 정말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연이 제일 잘한대. 오수를 정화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정말 맞는 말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기까지 읽고 나서 느낌이 조금 오는 친구들 있나요? 우리 여기에 대해서 이런 머릿속에 떠오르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자정작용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예, 무식한 사람들밖에 없네요, 우리 반은. 그죠? 이거더라. 이런 게 있어요. 물이 스스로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자연작용이라는 게 됐다. 뒤에 봅시다. Modern equipment for cleaning wastewater is expensive. Modern, 현대의죠. 현대의 equipment라는 단어 나옵니다. 이 단어 몇 번 나왔는데 기억나는 사람? Equipment.
응.
따라 읽어보세요. Equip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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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비란 뜻이에요. 장비. 현대의 장비, 뭐를 위한?
Clean. 오수.
오수 정화를 위한. 그렇죠. 오수 정화를 위한 현대 장비는 is expensive. 어떻대요?
비싸요.
비싸요. 오수를 정화하기 위한 현대적 장비들은 비쌉니다. Therefore, 따라서 to save money. 여기는 to는 뭐뭐 하기 위해죠. 돈을 아끼기 위해 scientists, 과학자들은요, have been studying, 연구해오고 있습니다. Have be동사 ing 봐봐요. 현재 완료죠. Have 플러스 pp. 그 다음에 얘는 be 플러스 ing니까 이건 뭐예요? 진행시제죠. 합칩니다. 뭡니까? 현재 완료 진행시죠. 현재 완료 진행. 해석은요. 뭐뭐 해오는 중이다죠. 그러면 다시 해보자. 따라서 돈을 아끼기 위해 과학자들은 연구해오는 중입니다. 스터디가 여태까지 공부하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연구하다도 있었죠. 연구해오는 중입니다. 뭘 연구해오고 있어? How water is cleaned. 여기 있는 how는
어떻게?
예, 이거는 이거 간접 의문문 해석해도 되고 관계 부사를 해석해도 되는데 어떻게 그래요. 어떻게 물이 정화되는지 해줄게요. 의문사로. 여기까지 이 부분에서 어떻게 물이 정화되는지를 연구해오는 중입니다. In nature, 어디에서? 자연에서. 자연에서 물이 어떻게 정화되는지를 연구해오는 중입니다. In particular, in particular, 특히예요, 특히.
They have been looking. 그들은 뭘 해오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요.
Look at이 뭐야? 보다죠. 예, 그들은 뭘 보고 있어요? Wetland를 보고 있습니다. Wetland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동네에서도 굉장히 유명하죠. 경기도 화성에 있는 정말로 중요한 예, 람사르 뭐예요 이게?
남산타워?
습지죠, 습지. 그렇죠, 습지. 예. We have been looking at wetland. 그들은 습지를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관심 있게라는 말은 안 들어있지만 그들은 습지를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In wetland, 습지에서 plants 누구예요? 식물들이죠. 식물들은요, fresh oxygen, 신선한 산소르죠. oxygen 산소예요. 신선한 산소를 into는 뭐뭐 안으로죠. 안으로. The water입니다. 물 안으로 release 할까요? Absorb 할까요? Release는 단어 뜻 혹시 아는 사람? Absorb 아는 사람? 둘이 반대말이야. Release부터 볼까요? 방출하다, 내보내다. Absorb는요? 흡수하다죠. 보자고요. 특히나 과학자들은, 네, 과학자들이죠. 과학자들은 습지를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습지에서 식물들은요, 신선한 산소를 물속으로 뭐 합니까? 물속으로 흡수해, 물속으로 방출해요.
흡수.
방출.
생각을 해보자. 누가야? 주어 누구니?
식물.
식물들.
식물들이지. 식물들이 물속으로 방출하는 거지, 당연히.
방출.
식물들이 물속으로 흡수를 하니? 한국말이 말이 안 되잖아. 그렇잖아. 식물들이 물속으로 신선한 산소를 방출합니다. And bacteria break down some of the pollutant. 그리고 박테리아는요. 그리고 박테리아는 break down, 수거죠, 분해하다. 요것도 중요 숙어니까 별표 하나 칠게요. 분해하다. Some of the pollutants. 몇몇 몇 가지 pollutant들을, pollutant만 할게요. 오염 물질입니다. 박테리아는 몇몇 오염 물질들을 분해합니다. By eating them. 뭐함으로써? 그것들을 먹어치움으로써. 자연이 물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은 좀 다르죠, 지금. 그죠? 그렇죠? 뭐 화학적인 막 이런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얘네들은. 식물이 깨끗한 산소를 내보내고, 그리고 박테리아들은 오염물질들을 잡아먹고 분해하죠.
끌게요.
Other harmful chemicals. 예, 매너 좀, 님 매너 좀.
죄송해요.
예, 다른 해로운 화학물질들은 harmful 해로운이었어요. 해로운 화학물질들은 아, 야, 화학물질이 더해지겠냐? 제거되겠냐?
제거.
이건 느낌상 딱 나오죠? 이건 remove 될 겁니다. remove가 단어 뜻 뭐야? 제거하다. add는 더하다죠. be 플러스 과거 분사입니다. 뭐야? 이 부분에서 수동태로 제거된다죠.
수동태.
제거된다. 다른 해로운 화학물질들도 제거됩니다. When water, when 뭐 할 때? Water passes through the soil. 물이 토양을 pass through, 통과하다죠.
땅을
할 때입니다. 예, 물을 통과할 때. Realizing this, 이것을 realize하고,
깨달
이것을 깨닫고. Many countries, 많은 국가들은요, are making artificial wetlands. 많은 나라들은 만들고 있어요. 뭘 만들고 있어요?
인공.
Artificial wetland를 만들고 있어요. Artificial이라는 단어 중요한 단어입니다. Artificial 이게 인공의란 뜻이에요. 인공의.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에 떠 있는 인공위성 있죠.
응.
인공위성을 영어로 artificial satellite라고 부릅니다. 인공위성이죠. 예, artificial이라는 단어는 그 요즘에도 되게 많이 씁니다. 이건 우리 여러분들 이거 본 적 있죠? 요즘에 핫한 단어니까 알아야 되죠, 우리 이제.
AI.
AI
AI가 뭐예요?
인공.
인공지능.
인공지능이죠. Artificial Intelligence. A죠, 여기요.
오.
그쵸? A입니다. 그쵸? Artificial wetland. 인공 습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느낌 맞았네요. To clean their waste water naturally. 뭐 하기 위해? 정화하기 위해. 뭐를? 그들의 오수를 naturally, 자연적으로. 이것을 깨닫고 많은 국가들은요, 그들의 오수를 자연적으로 정화하기 위해 인공 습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These wetlands, 이러한 습지들은요, can clean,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Wastewater, 오수를 정화할 수 있어요.
Without ing 무슨 뜻이야? 뭐뭐 하지 않고라는 뜻입니다. 오늘 별표 세 번째네요. 오늘 중요한 거 세 개 나왔다 지금. 누구 나왔어 지금?
후.
맨 처음에 when it comes to 있었지. 그치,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어디 breakdown 있었고 그 다음에 방금 봤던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
네. Breakdown.
이 정도는 꼭 기억하라는 얘기예요. 핵심이에요. 이런 것들 중요한 것들.
인공에도 인공.
요것도 있구나. 네 개구나. Artificial. 예. Without using chemicals. 뭘 하지 않고? Chemical을 사용하지 않고. Chemical이 뭐였습니까?
황.
기계.
예, 화학물질. 비슷했어. 잘했어.
굿.
예, 이게 화학물질이야. 다 따라 읽어봐봐.
화학물질.
Chemical.
Chemical.
Chemical 화학물질이야.
Chemical.
SK 케미컬 뭐 하는 회사겠어?
캠피탈인데 그건.
SK 케미컬 뭐 하는 회사겠어?
Chemical SK가 chemical 하는 데지.
Chemical이 뭐냐고.
화학물질.
그렇지. SK가 화학물질 만들고 하는 게 SK 케미컬이에요. And 그리고 they 그리고 그들은 뭐 합니다? Promote, provide예요.
아이.
잠깐만요. Promote는요. 증진시키다, 촉진하다, 사람의 경우에는 회사에서 승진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뜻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 오늘 이건 아닌 것 같아. 그 다음 provide는 단어들 혹시 아니야? 예, 이 단어 다 중요한 단어예요. 제공하다. 웬일이니? 이거 모르는 친구 너무 많네요. 이것도 별표 칠게요. Provide.
이.
예.
뭐냐?
그리고 그들은요, promote 합니다. Provide 합니다. Natural home. 자연의 집을. For birds and other animals. 새들과 다른 동물들에게. 예, 새들과 다른 동물들에게 증진시키겠냐? 집을 증진시키냐? 집을 제공하냐?
제공.
제.
제공해야겠죠. 답은 provide죠. 그렇죠. 집을 제공합니다. 그들의 새들과 다른 동물들에게 말입니다. Many such man-made wetlands. Man-made라는 단어는요, 인간이 만듭니다. 약간 우리가 배운 어떤 거 똑같지 않냐?
인공.
그렇지. 뭐였어? 인공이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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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아, T, 뭐야?
아, 뭐, 피컬? 컬?
읽어봐, 이씨, 좀.
피컬?
Artificial.
컬?
좀 읽어, 입으로 읽자. Artificial.
Artificial.
그죠? 이러한 인공 습지는 are being built. 건설되는 중입니다. 수동에다가 진행시죠. 건설되는 중이다. In countries, 나라들에서. 어떤 나라들이야? Around the world, 전 세계 나라들에서 건설되는 중이야. With excellent results. Excellent, 훌륭한 결과를 낳으면서. 여기는 with 이 부분에서 내가 해줄게. 훌륭한 결과와 함께인데 그냥 훌륭한 결과를 낳으면서입니다. 훌륭한 결과를 낳으면서. 이렇게 중요한 습지인데 가끔 뭐 개발에 미친 것들이, 난 그건 욕을 해야 돼. 욕을 해야지. 개발에 미친 것들이 자꾸 습지를 없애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자기들 돈 때문에. 난 그것들은 진짜 진짜 잡아다가 진짜 어디다 꺾고 매달한다고 봅니다.
나쁜 놈들이야.
이건 후손들한테 죄를 짓는 거예요. 나는 애도 없지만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지. 그건 진짜 후손들한테 죄를 짓는 거예요. 멀쩡한 습지를 없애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꼴랑 돈 몇 푼 때문에. 우리는 그런 사람 되지 맙시다.
예.
오케이.
예, 여기까지 이렇게 해갖고 내용을 쭉 봤어요. 이거 어려웠어요, 글이. 예. 자연이 제일 잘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특히나 오수 정화에 있어서만큼 관해서 말하자면 정말 사실이에요. 현대 장비들은, 예, 오수 정화를 위한 현대 장비는 매우 비쌉니다. 따라서 돈을 아끼기 위해 과학자들은 어떻게 물이 자연에서 정화되는지를 연구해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들은 습지를 보고 있죠. 습지를 봤습니다. 습지에서 식물들은요, 신선한 산소를 물속으로 방출합니다. 그리고 박테리아는요, 몇몇 오염물질들을 먹어치움으로써 분해하죠. 다른 해로운 화학물질들은요, 그것들이 토양을 통과할 때, 흙을 통과할 때 제거됩니다. 이것을 깨닫고 많은 나라들은요, 인공습지를, 그들의 오수를 자연적으로 정화하기 위해서 인공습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습지들은요, 물을 화학물질 쓰지 않고 정화하죠. 그리고 그것들은 또한 새들과 다른 동물들에게 자연적인 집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많은 이런 인공 습지들은요, 많은 국가들에서 지금 건설되는 중이고요. 그리고 훌륭한 결과를 낳으면서 건설되는 중입니다. 그리고 끝이 나는 글이었어요. 와, 좋았네. 글 좋았다. 문제 풀어봅시다. 이 글의 주제입니다. 1번. Way to preserve disappearing wetlands 그랬습니다. Preserve. Preserve. 보존하다죠. 사라지는 습지를 보존하는 방법이요?
아니요.
물론 습지 보존하고 관계가 아예 없지는 않겠지만은 이게 이 글의 주제가 습지 보존하는 방법이 나온 적이 있나요? 한 번이라도? 나온 적 없죠.
없어요.
2번입니다. An economical way to prevent pollution. 오염을 예방하는 경제적인 방법.
아니에요.
얘도 아닌 것 같죠? 예. Economical, 경제적인. Prevent 뭐였어요? 예방하다죠? 요렇게 하는. 오염을 예방하는 경제적 방법. 아닌 것 같아요. 3번입니다. Making artificial wetland to clean water.
요, 괜찮아요.
네.
이런 느낌 있는데.
물을 정화하기 위해 인공 습지를 만들기. 이 글의 주제.
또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세모.
인정 세모.
요거 나 세모 좋은 것 같아. 세모 갑시다. 오, 4번. How natural wetland prevent soil pollution. 어떻게 천연 습지가, 자연 습지가 토양 오염을 예방하는가?
에.
토양 오염이요? 이거 아니죠?
아니,
이건 아닙니다. 그쵸? 물이랑 관계했어야죠. Some differences. Differences 차이점이에요.
어우.
월급.
Between 나왔으면 and 있겠죠. And B. 자연과 인공습지 사이의 차이점이 이 글의 주제예요? 아니네요. 답 몇 번?
세모네.
3번이 제일 좋네요.
응.
예. 천연과 자연 습지 사이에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차이점 아니죠. 답은 3번이네요. 음악에 맞게 짝지은 거 우리 뭐였냐? 방출하는 거. 그 다음에
방출 제거 제공.
제공. 다음 몇 번? 3번이네요.
다 3번이구만.
그 다음 이 글의 주제 내용으로 보아 A와 B에 들어갈 만한 적절한 것은 다 3번인지 모르겠는데요. 아직 난. Artificial wetland, 인공습지는 아 땡땡땡 합니다. 아 비쌀까 쌀까?
비싸요.
비싸죠?
인공습지가?
네.
그래서 쌀 리는
그러니까 여기 인공수지 클 텐데
근데 화학물질 쓰는 것보다는 싸지 않을까? <laughs>
화학물질 얼마나 하죠?
이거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인공습지가 비싼지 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은 얘가 원래대로 얘기했던 것대로 따리 글을 맥락을 따지면 원래 인공적으로 뭔가 하는 장비는 어떻대? 오수 장비는 비싸.
비싸요.
그래서 돈 아끼려고 연구했대잖아. 돈 아끼려고 연구해서 나온 결과가 뭐야?
어, 인공수지.
습지잖아. 그러면 습지가 비쌀까 얘보다?
Inexpensive.
아닐걸요?
비싸진 않겠지, 그지?
예.
이거는 알 것 같아. 일단 얘는 나는 이거는 이거 같아. 그 다음에요. Requires no. 뭐를 요구해? 요구하지 않는데.
환경오염.
그 화학물질.
물을 정화하기 위해 뭐를 필요로 하지 않아.
화학물.
화학물질.
화학물질.
다 몇 번? 4 번이네요.
4번.
아무 아니에요.
그 다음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의 문장 해석을 해볼게요. When she listened to the song, 그녀가 노래를 들을 때 she started to sing along. 그녀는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노래를 들을 때 그녀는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대요. 그러면은 노래를 따라 부를 때 그녀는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다.
앞에 그냥 똑같이 쓰면 안 돼요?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혹시 이거 무슨 얘기인지 혹시 아는 사람?
똑같이 쓰면 안 돼요?
이거 이건데 얘는 나랑 공부한 적 있냐 이거?
분사구.
아니요?
한 번도 한 적 없나?
한 번 살짝 했을걸요?
누구임?
거짓말쟁이들.
아이.
<laughs> 야, 잡것들아. 야, 이 거짓말쟁이들아. 내가 니네한테 분사구문 안 가르쳤다고?
아니지 않아?
얘 누구임? 딴 건 또 모르겠는데 얘는 더 모르겠네.
봐봐라. 이거 있었어, 옛날에. 봐봐. Because he is 아, smart로 하자. He is smart.
He can 들어보라고.
근데 계속
He can solve the problem. 문제는 해석은 다 할 수 있을 거야, 그지? 그가 똑똑하기 때문에 그는 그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문장이었어. 이런 경우에 여기는 이 문장에 접속사를 지우고 주어는 똑같으면 지우고 동사는 ing로 바꾸고 이거 뭐라고 불러? 얘가 분사구문이지. 아, 이거 안 했다고 나랑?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
듣는 거 같기도.
예, 바로 그거예요. 예, 그 쉽게 얘기해 줄게요. 분사구문이요. 이 순서대로만 적어줄게요. 첫 번째, 접속사 생략. 위에 쓰세요. 그 다음 주어 일치 시에 생략합니다. 아주 간단한 것만 해줄게요. 세 번째, 동사는 현재 분사 ing로 바꾸는 거. 이게 세 개가 기본입니다. 위에 보자고요. 접속사 어디 있습니까? 뭐뭐 할 때 접속 여기 when이네요. 아, 아까 얘는 because였는데 when 접속사 뭐 하라고요?
펜,
생략. she는요. 주어인데 일치합니까? 뒤하고? 어, 일치하네요. 뭐 일치하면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생략. 그 다음 동사는 뭘로 바꾸래요?
I am
ing.
ing. listening은 ing로 바꿔볼까요? 아, listen 을요.
listening.
listening이 되죠. Listening to the song, she started to sing along. 끝입니다. 이렇게. 이게 분사구문입니다. 요만큼이었어요.
와, 22분.